레알스쿨 레알MC 임평순입니다. 오늘 제가 찾은 곳은 경기체육고등학교입니다. 우리나라는 명실공히 스포츠 강국입니다. 경기체고를 졸업한 수많은 학생들의 메달리스트가 있죠. 여기 서 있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뿌듯합니다. 체력은 근력이다. 우리 경기체고 학생들은 운동뿐만 아니라 공부도 아주 열심히 한다고 합니다. 저도 이렇게 열심히 운동을 해서 체력을 키워나가겠습니다. 자, 경기체고 화이팅! 인성, 공부, 운동도 금메달리스트. 어서 와, 경기체고는 처음이지.
3, 2, 1.
어우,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laughs> 근대 5종 선수입니까?
네, 맞습니다. 근데 아, 네, 제가 수영 출신이어서 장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수영이 주특기인가 봐요. 그렇군요. 너무 잘생겼다. 그런 말 많이 듣죠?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근대 5종 너무 어렵지 않아요?
참 힘든데 정말 해보면 정말 매력적인 종목입니다.
근대오종이라는 건 사격, 육상, 수영, 펜싱, 승마까지 있는데 지금 5가지 종목을 이제 한 사람이 이제 통합적으로 이제 점수를 내서 이제 순위를 매기는 그런 종목입니다.
아, 엄청 어려운 운동이네요.
네네.
펜싱. 대단합니다. 박수. <laughs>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맞죠?
네.
이게 펜싱은 어떻게 점수를 매기는 거예요?
1인 1포인트씩 해가지고 거의 포인트당 4점, 5점 해가지고 종합 점수로 매기는 거예요.
It was out of the blue when I ran into you for the first time. It wasn't even fair, but
네, 또 똥 쏠 거지?
사격. 아니, 사격. 아, 잠깐만요.
I'm crazy for the way you smile. It turns me upside down, upside down.
몇 바퀴째죠? 야, 사격하러?
네.
자, go go! 사격하러! 자, 함성과 함께 사격! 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근대5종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많이 힘든 것 같아요.
지금 800m를 몇 번을 뛴 거예요?
세 번이요.
세 번 뛰고 사격하고 사격은 몇 발 맞춰야 돼요?
네. 다섯 발이요.
근대5종 선수들 좀 칭찬 좀 해주세요. 칭찬.
진짜 새벽부터 나와서 이제 저녁까지 열심히 운동을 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이제 전국 재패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뙤약볕 아래에서 정말 열심히 운동하고 있는 경기체고 학생들과 오늘 하루 종일 함께했습니다.